예. 아니,
많이 드세요.
오른쪽, 아, 여기서, 여기서 드시는구나. 네. 네, 천천히 많이 드세요. 네, 예.
식사 맛있게 하시나?
네.
박기분 할머니 많이 드시고 언니도 많이 드시고.
약, 약 좀 한잔 해주시면. 네.
맨날 좀 안 했잖아요.
아유, 예, 천천히 드세요. 우리 일과 시간인데, 뭐.
그러니까.
네.
잘 드시.
아, 아유, 우리 또 이렇게 바르게 살기 우리 위원장님, 또 여성 위원장님 이렇게.
그러니까.
네. 좋은 일 하시네요.
맛있게 더 드셔. 왜 남기셨어 이거?
원장님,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들어가세요.
서울에서 해야 되겠네.
위원장 대장님, 이 안으로 들어가세요. 거기 그쪽으로 가세요.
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
예.
인사 말씀 한번 여기 드리고.
뭐, 아니, 뭐,
아니, 여기 안에 어디 계셨어?
하여간 저기, 그, 이제 용문고등학생들이 이렇게 많이 좀 말벗도 내드리고 그럴 거예요. 하여간 그,
나이에 공부하기도 힘들고 사진
네, 본인들이 자원한 거예요, 이게. 뭐 시켜, 네가 해라 이래서 한 게 아니고, 스스로 하겠다고 그래가지고.
자신이 지원을 했느냐, 사출을 했느냐, 그 양평에서 다닌다고요.
네.
양평에서
더 달라고 해요.
그러니까 뭐, 뭐, 손녀도 뭐 한참 어린 손녀들이죠.
더 달라고 해요.
뭐, 이렇게 생각하시고. 그러니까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제 건강 관리 잘 하시고, 저걸 하세요. 네.
감사합니다.
어, 예.
언니 많이 드셨어?
맛있어요.
언니는 건강하게 잘 드실 거야.
아, 잘 먹어요.
들어가세요, 원장님. 위원장님.
나는 여기 무슨 호프집인 줄 알았어.
대상자한테 안 나오고.
호프집.
들어가자.
위원장님.
이리 오셔, 회장님. 아니, 같이 오셔.
야, 무조건 주는 거 아니에요? 무조건 콜이지.